핵, 핵, 핵.
아, 장갑 사서 개당황했네. 아니, 장갑이래, 모자.
아우.
아, 이런 예기치 않은 공을 가버렸잖아.
아, 이거 안 맞네?
아야!
아.
나이스!
아, 화디.
여기 두 명인데. 아, 개 아프고. 어? 우와, 개 아프고.
둘 다 죽으셨네.
예상대로. <laughs> 힘이 좋지 않았지, 썩.
두 명 눕혀, 눕혀, 눕혀갖고 막 딱 한 번만 뛰어주면 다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었.
어, 어.
아, 이거 맞.
사거리가 긴 건 아닌 것 같은데.
쿨리가 짧은 것 같아.
Are you ready? Go!
막발 채우기.
파이터. 아니, 왜 톨포이치 저런 데 나오고 난리?
뭐하는?
와, 이게 맞다고?
이엠피가 벽 넘어 맞지? 쳐야 되겠는데.
그치, 나 못 버티겠다, 이거.
응.
막아보세요.
난 블랙이 어울려.
갑니다.
모르나? 모르나? 아닌 거였네.
Look at me!
아, 개나부동이 진짜.
와우!
누웠다, 누웠다. 와, <laughs> 너무 시원해.
넌 좀 맞아야 돼, 이 새끼야.
너무 속이 시원해.
아, 따 아프다.
난 블랙이 어울려. 앤 서비스다.
아, 아이작 마이 죽었네. 대응할 수 있는 게 없어.
더 까게?
와우.
가자, 집에.
뭐야, 왜 바로 없어져?
준비 가자 했잖아.
레베카가 먹은 것 같아.
밀려나?
아닌데? 어, 레베카가
가다 준비하길래.
좋네, 아픔.
다운이긴 한데. 우와!
한 방?
대박인데?
이거 안 좋다.
이 칠반 한 방이네.
으아! 야, 미친! 핵이 나한테 삼천오백이 뜬다고?
삼 번.
당황하셨어요.
티바의 솔리드 스위프 빵 건데 삼천구백도 삼 방 났어.
야, 나도 개딸피 남아서 살았어.
아니, 딜이 너무 힘든데? 이건 좀.
와, 씨.
게다가 제 장갑도 다 안 찍었어.
아, 파이크 다문에. 파이크의 절명도 백십. 아직도 죽기는 애가 있네.
그냥 집에 있자.
저럼 죽어야지.
밸런스.
웨슬리 알에이 서포트네? 나랑 똑같은 것 같네.
어?
어,
아래이 먹힌다고?
그, 알에이 장갑 껴요, 이제. 딜 나올라고.
고양이.
와, 잠깐만.
삼 번 딸피.
제, 웨스, 웨슬리 지뢰
나이스.
오.
세팅인데? 웨슬리 그 지뢰 세팅인데? 맞으면 아플 듯.
제 대전차리, 대전차질 임팩트 저 쓰는 사람 처음 봤다.
설마 지금,
오.
와, 진짜 처음 본다.
엘피디, 컴온, 컴온!
아! 뭐야, 뭔 딜인데?
공치라서,
괜찮아요. 리첼은 못해요.
어, 잠깐만, 빼야겠다.
아비.
뭔 딜이야? 미친 거야?
아, 공치기여가지고.
야, 공치이어도 나 진짜 딱발만 맞고 죽은 거야.
어굴.
그래도 삼 대 사인데 여기서 이거만 할 것 같은데.
내 피 많이 없지 않나? 와, 진짜.
아우, 딱총, 씨발.
어, 지붕 궁.
누웠다, 얘.
어. 어어어. 어어어. 어. 어. 홀초. 핵.
자, 잠모 준비하시고.
온다네. 어, 야, 잠깐, 서로 살려야 돼.
지루해?
터틀.
맞았는데?
일 분만 있어봐.
안돼, 안돼, 안돼.
아, 참.
루이스 따끔따끔.
루이스 공 있지 않나?
티티. 네, 궁각이 아니었어요. 아이고, 딱총, 수고리.
막발.
나이스.
오, 나이스.
어, 미안해.
아이.
앤 서비스다.
개싸겠다.
지뢰 있덩.
지뢰 임팩트인데 지뢰를 못 맞춰서 어떡하냐?
나이스.
네. 극한 지뢰 세팅인데 지뢰를 맞은 사람이 없어.
아, 아이고, 아이고.
공격, 공격.
핵, 핵 쏠려나? 어, 미친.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대로면 후반 가서도 뒤를 못 버틸 것 같은데.
어, 나도. 난 이미 못 버틴 지 오래됐어. 아니, 뭐 앞에 뭐 하나 서 있는데.
Operation.
빨리, 빨리, 빨리. 딸피, 따라오! 오케이, 오케이. 피했다, 피했다.
몸으로 막아야겠다.
어, 야야야야야. 미친 발 뭐 돌았나? 미쳤냐고 진짜 아까부터.
난 블랙이 어울려.
배고픈데 빨리 밥 먹고 싶은데.
아직도 안 먹었어?
너는 뭐 편해야겠다. 가야겠다.
루이스, 루이스.
오. 개새끼 이거. 빨리 빨리 보자, 빨리 빨리 보자.
빨리 삼 피 뽑아야 되는데.
아.
야, 근데 이 머리에 내일 써도 되냐? 머리, 오늘 머리 좀.
도킹 빠졌다.
호영 룩이나 맞춰줄까?
어?
어?
어? 뚜벅이 형.
아, 진짜 알아도 피할 수가 없네.
우와, 미쳤냐고.
육이. 육이나 요이도 계속 할 거니, 사이퍼즈?
나는 할 수는 있는데. 오게?
아니, 뭐 굳이 네가 계속 안 하면 나도 안, 그냥 메이플 하고.
난, 난 와도 상관없어, 너. 할 거, 사퍼 할 거.
제가 삼천칠백이 떴는데요, 행이. 삼천칠백. 와, 와. 말이 돼? 말이 돼? 아래에 이어서 이렇게 가능하다.
어이구, 다행이다.
이펙트 이펙션이라도 너무 아픈데, 그래서.
아, 치명이 뜨긴 했어. 근데 삼천칠백이야.
나가면
거의 풀피였는데.
아이고.
말이 돼?
말이 돼?
에이엑스인데 가보자.
뒤져라 개새끼야. 하는데 누구야 이거?
아, 다 먹었, 아,
뭐야? 아, 깜짝아.
Are you ready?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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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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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태워버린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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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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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애들 따로 있다 근데.
반피 이상, 반피 이상, 반피 이상.
다모 다모 해주세요. 앞에 가주세요. 앞에 가주세요. 아, 죽는다. 죽는다.
아, 잠시만.
아까 참치는 거 아니었어?
아, 애들이 너무. 아, 뒤에, 뒤에. 어, 나
다모가 새버렸어.
어, 저, 저, 킨 먹은 거 같은데. 죽었다.
아씨.
필. 필. 레베카 필.
아니.
어, 튀었다.
오, 나이스.
왜 빙계 풀릴 때 계속 커트.
어.
어.
오이구.
핵.
핵 떨어진다.
핵. 호호호호호호. 어, 잠깐만. 루이스 형.
어, 간당. 기권코.
Plan Y, plan Y. 빨리 plan Y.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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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하자, 아니다, 하자.
나 너무 힘들다.
아니, 아니.
밥 먹고 싶다.
힘들다잖아. 어, 힘들다잖아, 애들이. 으이? 으이?
공진데?
아, 좋됐다.
이거 막을 수 있는 주축이 오십 퍼센트인 루이스가 죽었고
주 언제
와, 아직도 모르고 내 너무한데?
나머지 주축이 오십 퍼센트인 부활하긴 하는데.
가능, 가능.
나오면 왼쪽부터 잡아야 되지 않나?
어, 이거 안, 안 됐어. 버려요.
레베카한테 딜 다 박았는데 죽질 않아.
아니.
와, 안 죽어.
아, 막.
아, 이거, 이거.
우리 호자 가요. 막을 수가 없네 아주.
어, 끝나진 않네. 그냥 무작정 밀고 들어오면 끝났을 것 같은데. 그거를 한 턴 더 하네.
아이작 차라리 레이지랑 역경직이라도 없애줬으면.
우와. 바야바 블링크 설계.
와, 무슨 벽질에 미친놈. 핵. 핵. 어,
존나 무리하네.
핵 없다. 핵 없다. 트루퍼 때 핵 없겠다. 핵 없겠다. 이쪽에 메리빈? 이쪽에 메리빈?
핵을 왜 쐈지?
몰라. 몰라.
어? 엔?
에반데.
야야야야.
물량 먹.
레베 어제 이거 부슬러 온다고.
얘네 왜 다 사이버?
아, 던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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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진다.
아, 올라가.
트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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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
올라가.
회복만 기다렸다 한다.
네, 캐럴만.
아, 아. 우리 우리 씨 물었.
에이, 썼네.
아, 이거 어떡해. 이거 끝내야 되는데 지금.
뭐 체력 회복할 건데.
와, 이것도 다 하자? 나이스, 나이스.
간다. 간다.
아직 못 쓰는 거야?
이거만, 이거만 깨고 사 단계 먹으러 가야지.
어, 뭐 배우셨대?
앤 서비스다.
설마?
One, two, three, four. One, two.
그룹 하나 먹어야겠네.
공격, 공격.
이거 단체로 밀고 들어오면은
감각 있어. Look at me.
이제 웨슬리 핵으로 타워 절대 못.
나 물어도 되니? 물어도 되니?
네.
얼마야? 피 얼만데?
안 지켜도 될라나?
지켜야 될 것 같아.
여차하면 내가 번지한.
아니, 저게 다 하면은 뭐.
우리 번지할 캐릭 세 명인가 네 명 있네, 네 명.
애들 기지 안에 다 들어갔다. 다 들어갔다.
뭐 할까, 이거?
어, 터졌다. 터졌다. 사 단계야. 사 단계야.
터졌다.
누웠다.
아,
아이고.
딸피긴 해.
레비컷, 레비컷.
야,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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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레비컷.
나이스. 와, 저게 죽네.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야, 이 자식아.
나이스.
이 자식아.
이겼다.
어딜 지뢰를 깔아.
와. 봐라, 이긴다. 포기하면 안 돼.
힘들었어.
포기하면 안 돼. 아.
힘든 싸움이었다. 리얼루다가.
포기하면 안 돼.
아니, 포기한 문제는 힘들었다니.
무리했나?
난 안 힘들어서 상관없어.
인성.
못하게.